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십사 차전 경기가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원태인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사 리 열네 개의 홈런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십오 호 홈런.
아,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.
LG 트윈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타석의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일 리 서른두 개의 홈런 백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.
지금은 홈런 다음에 또다시 변화구를 던져서 안타. 초반에 투수가 몰리고 있습니다.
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오 리 공 뒤로 빠집니다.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일 리 서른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. 번트 됩니다. 아웃! 투아웃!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. 타석에는 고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팔 리 스물한 개의 홈런 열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타격 유격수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 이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오 리 스물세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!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팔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.
변화구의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들어옵니다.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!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육 리 열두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우익수 잡았습니다.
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.
그대로 일 대 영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이 리 열세 개의 홈런 팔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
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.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.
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이동합니다. 구자욱이 잡았습니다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노볼 투 스트라이크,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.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.
그대로 일 대 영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삼루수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이루수 일 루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오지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몸쪽 공 삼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 밀어냈습니다. 삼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엘지 트윈스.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이 루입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좌측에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되면 엘지 트윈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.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일, 이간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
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 구자욱이 잡았습니다.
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.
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익수 아웃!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삼루수가 잡아서 볼 빠졌습니다.
비교적 빠른 타구긴 했지만 이 정도는 처리를 해줘야죠. 집중력이 좀 아쉽습니다.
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. 유격수! 일 루에 송구 아웃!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. 초구부터 번트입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허도환 선수입니다.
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이 루 태그아웃 됐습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되지 못했고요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삼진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됐습니다. 쓰리아웃.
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김현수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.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갑니다. 변화구 타격. 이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엘지 트윈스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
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.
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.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.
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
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.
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초구 좌측 안타가 됩니다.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일, 이간 쪽 빠져나갔습니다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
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홈으로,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따라 들어옵니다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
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칠 대 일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다섯 타자 연속 안타 들어옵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팔 대 일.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번트 됐습니다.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팔 대 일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갑니다. 구자욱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 쪽 파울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. 번트 됩니다. 포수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 쓰리아웃 됐습니다.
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팔 대 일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